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밀덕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메가 퀸텟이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요. 뭐 아이돌 알피지 장르라고도 하는데 어 제가 좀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一気に最 後までクリアしちゃおう。
이런 게임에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좀 취향에 안 맞긴 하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저는 직업이 스트리머니까 제가 하기 싫다고 해도 해야 되죠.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요 게임은 에반겔리온하고 내용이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 에반겔리온에서도 사도가 이렇게 출동하면은 그걸 에반겔리온이 이렇게 나타나서 물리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요 게임에서도 어 이름이 뭐더라?
ビープ。
아, 이 비프입니다. 이 비프라는 이 악당이 갑자기 나타나면은 그거를 이제 에반겔리온이 출동하듯이 우리 아이돌들이 출동해서 이걸 물리칩니다.
今から百数十年前、突如この世 界に湧いて現れた謎の現象。それに飲み込まれた人間は。
자,
ビープの発生を確認。幸いまだ被 害はないわ。
자, 비프의 발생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間に合いそう？
우리 아이돌이 또 출동하겠죠? 자, 화려하게 뛰어서 출동하고요.
当 然もうちょいで現場着く し、余計な心配いらないわよ。
자, 복장 보이시죠?
オーケー。それじゃあこっちも。
くそ、毎度毎度好き。おい、さっさと逃げろ。ぐずぐずしてると死んじまうぞ。
니게로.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에반겔리온하고 이 아이돌 알피지 조금 다른 점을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そんなこと分かってるよ。 でも
자, 주민 A. 그런 건 알아. 하지만 뭔가 우물쭈물해요. 악당이 지금 비프가 나타났는데 도망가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でも
데모.
そりゃあなあ。
그래요.
何ブツブツ言ってるんだ。逃げろって言ってるだろう。
だってさ、ここで待ってれば間近で見れるかもしれないし。
그렇죠. 악당이 나타나서 도망치긴 해야 하지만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 아이돌을 볼 수가 있죠.
だよな。命 かけ る価値 はあるよな。
그렇지, 목숨 걸 가치는 있잖아. 물론 저는 전혀 이거 이해를 못하는 이런 세계입니다. 왜 이럴까? 아, 전혀 도-, 공감을 못하지만 열심히 해볼게요. 직업이니까요.
あのな、 お前ら
너희들 작작 좀.
ビープの現れるところに必 ず歌巫女の 姿あり。
자, 비프가 나타나는 곳에는 반드시 영무녀의 모습이 있어요.
Ladies and gentlemen、もう心配はいらないわ。
じゃない、始まっ。
来た来たぞ。
왔다.
来るんだよな。ももかちゃんここに来るんだよな。
자, 모모카짱이 온다고 합니다.
あら、まだステージに残ってる。これじゃライブが始められないわ。
자, 모모카짱이 라이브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피신을 안 한 그 사람들이 있어요.
え、そ、そんな、ごめんなさい。
고멘나사이.
逃げます。今すぐ逃げますから。
ふう。
자, 이게 비프고요. 비프가 나타났고,
さーて、ステージの準備が整ったみたいね。
자, 모모카짱 나타났어요.
我らが歌巫女、この町きってのアイドル、ももかちゃん、満を持して登場よ。
얼굴이,
はーい、みんなお待たせ。今日も熱い声援よろしくね。
아, 중계도 해줘요.
きたー、よっしゃ、最前列はもらったぜ。
자, 모모카짱의 친위대가, 어, 있어요. 친위대 A, 친위대 B.
ももかちゃん、
모모카짱!
ももかちゃん、今日も頑張って。
모모카짱! 좋아, 깜바테.
おい、バラバラに声出してんじゃねえ。ちゃんと声を揃えろ。
그렇죠. 역시 응원이라고 하면은 중구난방으로 해서는 안 되죠.
行くぞ。
떼창으로 가야 돼요. 세노!
ももかちゃん、
모모카짱! 아, 이런 거 해보지 않아서 잘 못하겠네요.
よ く こんな時 に大声出してはしゃいでいら れるよな。
전혀 다른 세계 얘기라서요.
わ、来たの？ももかちゃんも う 出てきたの？
아, 지금 이 아이가 나왔는데 이 아이가 주인공이에요, 사실.
ねえね えねえってば。
자, 모모카짱.
こっちにもうるさいの。
あ、
오토하인데, 어, 오토하가 주인공이에요.
お前が低すぎるだけだ。 それより。
자, 오토하는 키가 작죠.
うん。
は？何？
しょ、よいしょ。
이게 이제 오토하가 왜 주인공이냐면요. 그 파워레인저 같은 거, 이게 이제 다섯 명 항상 이런 파워레인저, 요런 거에선 그 레드가 주인공이거든요.
ももかちゃ んだ。かわ
이 오토하가 레드예요, 레드. 그리고 지금 저기 전광판에 보이는 모모카짱은 핑크거든요.
さあさあみんな、もっと声を 張り 上げて応援して。
좀 이따 보면 이제 뭐 그린, 뭐 옐로우 다 나옵니다.
せーの。
퍼플 막.
ももかちゃん。
いい。よし、私も。ももかちゃん、頑張って。
자, 이제 모모카짱 활약할 때가 됐죠.
任せといて。これくらい私にかかればイチコロなんだか
모모카짱 굉장히 귀여워요.
ら。よし、行くわよ。
자, 그, 아, 근데 이게 조금, 조금 힘든 게, 이게, 아, 아, 잠깐, 아, 아니, 그러, 그러, 그런 게 아니고.
あんたに サ ービスして も意味 ないんだけど。
이게, 그 방향키가 반대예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 되게 조작하기가 힘들어요.
気合い入れてくわよ。ところ構わず発情してんじゃないわ よ。
아니, 아니, 보려는 게 아니고.
あんたにサービスし ても意味 ないんだけど。
아, 아니, 보려는 게 아니고 앞으로. 아니, 돌려봐. 아이씨, 어디 쪽으로 돌려야 돼. 아니, 그 밑에를 보려는 게 아니, 보려는 게 아니라고요.
あんたにサービ スしても意味ないんだけど。
자꾸 사람을 변태로.
ところ構わず発情、 ところ構 わ ず発情してんじゃない わよ。
아니, 이거 화면 내려야 될 거 아니야. 길이 안 보이잖아. 아, 네, 아 이거구나. 아.
凝り固まってるわ ね。
아, 사람을 변태로 만들어.
ありゃ無理だわ。
이거 방향을 왜, 아, 변태 게임이라 그런지 방향키가 반대예요. 이거 뭐야. 아, 이렇게.
とこ ろ構わず発情してんじゃないわよ。
아까도, 아, 안, 안 본다고요. 아, 안 봐요. 아, 모모카짱 튜토리얼 공격 커멘트.
応援よろしくね。
戦闘開始。今日はどんな戦いを見せてくれる のか。
자, 오늘은 어떤 공격을 보여줄 것인가? 자, 공격. 어, 공격. 지금 뭐 스킬 같은 걸 못 써요, 아직은. 처, 처음이라 그냥 하는 건데요.
ずるいくよ。涙が出ちゃう。
아, 상대방은 뭐 돌진 스킬도 쓰고 그러죠.
だね。
今こそ見せろ、大地の力。
任せときなさい。えい、いくよ。
人違いもなく桃花がとどめを奪う。
ずる
さあ、あとは一気に片をつけるのみ。
자, A는 죽었고요.
涙が出ちゃう。さて、どう盛り上げるか。ずるとりゃずるずる、えい、ごめんね。
いったー、まだまだ若い者強烈。
準備運動にもなりゃしないわ。
外注一色で敵を叩き潰した。
자, 우리 모모카짱은 어, 도끼가 주 무기고요. 자, 숙련도가 올랐어요. 자, 모모카짱 갈까요?
おいこら、この色ボケ。あんたに と ころかまところ、 あんたに サービスしても意味ないんだけど。
아니, 아니, 안 본다고. 아, 이거 하면, 아, 아씨, 어디, 아, 잠깐만. 화면 돌리기가 힘들어요.
戦闘開始。
雑魚が。
今日はどんな戦いを見せてくれるのか。
자, 이번에 스킬을 쓸 수 있죠. 어, 이게 음기 스킬하고 에너지 스킬이 있는데요. 어, 이 에너지 스킬이라는 게 이제 마법이고, 음기 스킬이라는 건 이제 그냥 스킬이죠. 그러니까 물리 공격, 요거는 그 마법 공격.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단일 공격 스테카 스키아차토 하나 보여드리고, 요거를 A한테 때리고요. 그 다음에 또 단일 공격 뭐 있나? 로투라 프로토티포를 B한테 한번 때려볼게요. 아, 그 다음에는 어, 범위 공격. 범위 공격에서 프랑메티폰. 아마 요 정도면 죽을 텐데 다른 것도 한번 써볼게요. 음기 스킬에서 어, 범위 보덴 호일렌 가자.
ずるそりゃ。
熱いよ。
자, 이게 마법이죠. 범위 마법.
そりゃごめんね。イエーイ。
害虫一色で敵を叩き潰した。
ももかちゃん大活
어, 엄청 화려해요. 자, 이제 아이템 하나 먹어주고요. 조사.
躍。あそこ、ほらあそこよ。
아, 이거 방향키 진짜 왜 이걸 거꾸로 만들었을까요? 아, 여기 세이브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 방향키 진짜.
気合い入れてくわよ。おいこ ら、この色ボケ。
아, 안 봐.
あんたにサービスしても意味ないんだけど。
안 봐! 아.
あんたにサービスして。おいこら、この色ボケ。おい、よろしくね。
戦闘今日はどんな戦い を見せてくれ るのか。
자, 이번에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템에는 뭐 이런 거 에이치피나 마나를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뭐 약하니까 이번에 푸코트 한번 써볼까요? 푸코트를 A한테 쏘고요. 그 다음에 어, 모트 크레마시온을 B한테 쏘고요. 그 다음에 부채 모양 럼브 플런, 블런트 쓰고, 그 다음에 스킬을 음기 스킬 중에 아, 범위 공격 맥시모 스매시 갑시다.
こげこげ。熱いよ。
와, 폭죽인가요? 모트 크레마시온이었는데요.
燃えろ。
네, 이거 럼브 룰런트 맥시모 스매시.
いくよ。
モモカがトップ
ごめんね。みんな、声援あり
害虫一色で敵を
와, 방금 맥시모 스매시는, 스매시는 일반적으로 우리 그 도끼 쓰는 캐릭터들이 다 쓰는 스킬, 뭐 불소에 이-, 있는 광풍 뭐 이런 거죠.
がとう。
윈, 어, 휘린드. 자, 또 찾으러 갈까요? 이게 아니고 여기 뭐가, 아, 이거 반대로 해놔가지고, 아, 이게 설정이 있나? 잠깐만요. 어, 설정 버튼이 뭘까요? 메뉴, 시스템. 아, 이게 있네. 이거 미친, 아니 이거 왜 거꾸로 해놨어 이걸. 아, 난 적, 적용하고 돌아간다. 이게 왜 거꾸로 돼 있죠? 아, 됐다 이제. 아, 이제 편하다. 아, 아, 이제 찾으러 갈 수 있겠네요.
気合い入れてくわよ。
아, 아, 이러면 간단하죠 이제. 저기는 막힌 것 같고요. 아, 아닌가? 막힌 길이 아닌가? 아, 아까 괜히 그 방향키가 거꾸로 돼가지고 괜히 막 이렇게 돼가지고 변태 취급 받았죠.
気合 い入れてくわ よ。お いこ、あんたにサービスしても意味ないんだけど。 とこ、 おいこら、この色ボケ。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변태 취급 받았는데,
頑張りま
今日はどんな戦いを見せてくれるのか。
자, 스킬, 어, 음기 스킬 중에 이거 엄청난 게 하나, 특, 특수기가 하나 생겼는데 이걸 마지막에 때릴게요. 일단 단일 안 써본 게 뭐였지? 이거 해봤던 것 같은데. 일단 크라슈마는 너무 멀구나. 이게 그 거리가 있어가지고 거리에 딱 맞는 걸 써야 돼요. 거리가 안 맞죠? 에너지 스킬로 거리가 맞아요. 어, 포트 하나 때리고, 그 다음에 모트 크레마시온 하나 때리고요. 그 다음에 방어도 한번 해볼게요. 방어 한번 해보, 어, 아니구나.
全部さ ばいてやるわ。
이거 끝나는 거구나. 그러면은 이거 특수기 한번 때려보고요. 그 다음에 방어 해볼게요.
全部さばいて。こげこげ。燃えろ
모트 크레마시온! 자, 그리고 이제 필살기죠.
ー。ももかちゃんのとっておき見せてあげるね。
決まった。歌巫女の大技で粉み楽勝で す。
ごめんね。
와, 필살기 쩔어요.
万衆一曲で敵を叩き潰した。
ももかちゃん大活
거의 삼국무쌍의 진, 그, 무쌍 그 쓴 것처럼.
決まった。完全消滅。またしても歌巫女の力がこの町を救いました。
자, 완전 소멸. 또다시 영무녀의 힘이 이 도시를 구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 모모카짱의 비밀이 나오는데요. 지금 목소리가 갑자기 걸걸하죠. 학, 학.
あ、あら、ももかちゃん調子悪いのか
躍。いけないいけない。
자, 안 돼, 안 돼, 안 돼.
え、えー、みんなこれ からも応援よろ し
자, 다시 목소리가 갑자기, 어, 십 대로 바뀌었어요.
わーい、勝った。
カッターじゃないだ。
え、
知ってるよ、見て。
あー、私もあ、
あんな風にな りたいのか？
우리 오토와가 근데 주인공 치고는 좀 너무 평범하게 생겼죠.
ぐっ たりして顔。
そこがいい。
小ささ。
もう。
歌や踊。さすがに。
ええー、あ、待って、まだ放送が。
ほら。
아직 방송이 남았는데.
な。え、えっと、ももかちゃん今日はお疲れか
大丈夫よ。ちょっと呼吸を整えれば。
자, 괜찮아. 잠깐 호흡을 고르면.
な。ではでは本日はここまで。
はい、放送終了っ と。
자, 방송 종료.
お疲れ様。
수고했어요.
ったく、毎度毎度。は
最近はずっとそうだけど、今回は特にギリギリだったわよ。
자, 방송사고 직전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あ？そんなことないでしょ。
우리 모모카짱이
ねえ、本当に。
で、大丈夫に決まってんでしょ。
아,
何年だったかしら、あなたが歌巫女にな ったのは。
자, 보시면은 우리 모모카짱이 아, 외모는 십 대인데 지금 몇십 년간 이 일을 했죠.
かれこれ何十 年も前だし。
지금 나이가 한 사십이 다 돼가요. 서른이 넘었어요.
何十年じゃない、十何年。訂正しなさい。
그래서 아, 지금 힘들어도 힘든 내색을 하면 안 돼요. 아이돌이 늙었다고 그 힘든 내색하면 안 되죠. 아이돌은 영원히 아이돌로 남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뭐 십 대 여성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십 대, 이십 대 여성분들. 그런 분들 이제 아이돌 하려면은 좀 요런 거 감안하셔야 되죠.
大 声を出すくらいの元気は残ってるみたいね。そ れじゃ、引き続き後始末もよろしく。
わかってるわよ。
아이돌들은 힘들어도 힘든 내색을 해서는 안 됩니다.
まだ何か？
今日は被害はどんなもんよ。
특히 나이 들었을 때 어떻게 그 박수 칠 때 떠날 수 있느냐.
報告が上がって くるまで は何とも言え。
そう。
気にする。
べ、無理。
いな。
ったく。はあ。
자, 벌써 머리가 어질어질하다고 해요. 자, 남아있는 애들을 정리해야 되나 보네. 어, 저기 뭐 있는데 바뀌고요.
気合い入れてくわよ。
아, 끝이 없어. 한도 없어.
ああ、もうや、やってらんない。
모모카짱 힘들어요. 자, 벌써 허리 아프다 그러죠.
隊長 の作業って 地味に 腰にくるし。
이게 나이 들면 허리부터 아프거든요.
ほらほら、ねえねえ、 早くしないと終わっちゃ
자, 그린 나왔죠. 자, 옐로우도 나왔고요.
うよ。よーし、現場到着。さあ、ピープ はどこに？
자, 얘네들은 이제 후배죠.
何しに来たのよ。現場には来んなって何度言ったら。もしかして全部やっつけちゃったの？ちみっこ一人で？
하지만 후배인데도 우리 선배가 지금 꼬맹이라고 무시하고 있죠.
ちみっこ言うな。あんたは相変わらず目上に対す る態 度ってものがなってないわね。
넌 여전히 윗사람에 대한 태도가 글려 먹었어. 이게 연예계에 이게 기강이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아이돌계의 시조새인데요, 모모카짱은.
そ、そうだよ。ももかさんはものすごーく年。ものすごーくって何よ。なんでわざわざ強調すんのよ。
자, 어, 선배 대접은 받고 싶지만 또 나이 들어 보이는 걸 싫고 이런 딜레마가 있죠. 이해합니다, 모모카짱.
じゃあんた らの出番なんて一 生ないわ よ。
어, 겨드랑이, 어, 어, 아, 팔을 위로 올렸네요.
私一人で十分だし。
약간 손상향 느낌이고요. 요럴 때는 이렇게 X를 클릭하면은, 어, 전체 그림을 볼 수 있죠.
あ、ふん、そん、い、ね。
だからやられだあむで
そああ、ネネをいじめちゃダメだよ。いい年して大人げ ないもん。
나이살 먹어가지고 어른스럽지 못하다니. 아, 정말 막 팩트만.
いい年じゃない、全然いい年じゃ
나이살 안 먹었어. 전혀 나이살 안 먹었어.
うーこ、怖い。
そうだね。
うん。あ、し、失礼します。
じゃあ。
아, 우리 옐로우가, 저는 옐로우가 참 마음에 드네요. 우리 네네짱이거든요. 어, 전국무쌍에서도 네네짱이 약간 저런 오렌지빛이죠.
ああ。うん。
아, 오토와 레드죠.
おい。
うん。
오토와는 이런 공원에서 노래 연습을 하는 거죠.
少なな。
노래 연습할 데가 없어가지고. 하지만 이때 또 사도가, 비프가 나타납니다.
こっちに。
え？ちょ、あ、わ、わ、
あ、ま、何？
よい しょ。
아, 모모카짱 또 와줬네요. 어, 아까 굉장히 피곤했는데 비프가 나타나니까 또 와줬어요, 모모카짱이.
たあたたたた。
자, 허리 아프고요. 아, 허리 아프다는 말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腰が張って。ううん。歌巫女の力。
モモカ、大変よ。
아, 아직 안, 출동 안 했네.
別地点でビープが発生した の。
어, 또 다른 지점에서 비프가 발생해서 빨리 가봐.
急いで向 かって。
だいたいあんたはいつもい。へえ、ま、また出てきたんで。
ええ。なになに？ビ
喜ぶことじゃないよ。
자, 이제 그린하고 옐로우도
あ、あのあの。
早く 行こう。
오려고 하나 보죠.
こんな短時間で連続で出てくるな んて。
자, 그리고 또 다른 파워레인저들입니다.
ダメよ。あなたの出番は。
ですが、もし町の人に被害が出たら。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뭔가 강력한데 아직 출동을 할 상황이 안 되는 그런 사람 같죠.
こ の程度な らあのバカ。もちろんよ。あなたのお披露目はもっと大きな、それなりの舞台でないとね。
자, 널 선보이는 건 좀 더 큰 그럴듯한 무대여야 한다고 합니다. 뭔가 강력한 힘을 갖추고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약간 색상을 봐서는 보라색 그런 계열인 것 같죠?
はあ。
아, 또 한 명이 더 있네요.
ジオ？いえ、 歌巫女であ るなら、ジオジ オ。
아, 얘가 보라색인 것 같다. 아까 걔는 약간 블랙 그런 느낌이고요.
そうね。というのは、ジオ？
자, 나머지 두 명의 윤곽도 지금 서서히 드러나고 있어요. 다섯 명이 돼요.
ああ、ど、ど、どうしよう。
하지만 오토하가 주인공이죠.
どうしたらいいのかな。
레드니까요.
どうもこうも。
見つけた。逃げ遅れてるバカがいるし。
자, 모모카짱이 딱 때맞춰서 와줬고요.
ああ、ももかちゃんだ。ももかちゃんが来てくれたよ。
あ
자, 모모카짱이 와줬어요.
あ。あの人今。
あ、しまった。ついすが。
<laughs> 자, 모모카짱 지금 아이돌인데 아, 실수로 제길이라고 했어요.
ちょっ と今の 絶対オフレコよ。誰か。
無理は禁物よ。もうすぐあの二人も。
冗談でしょ。
変な。
しつこい。ああ、
お前が。
ったく、誰の何。ったく、仕事とはいえめんどくさいわね。
아, 경고 좀 커다란 비프가 등장했는데 뭐 제가 아까 튜토리얼에서 많이 배웠기 때문에요.
おえろー。
자, 맥스 초필로.
ももかちゃんのとっておき見せてあげるね。そりゃぶっ潰す。とどめだよ。やったー。ももかちゃん強い。
자, 모모카짱 굉장히 힘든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또 싸워줬고요.
と、やったー、ももかちゃん。
ああ。
これから歌って消すんだよ。うわー、こんな間近でも もかちゃんの歌が聴けるなんて。
아, 이게 그 이 비프를 물리치고 나면은 마지막에 노래를 하나 봐요. 그래서 아이돌인 것 같죠.
あとはこいつ。
아, 하지만 모모카짱 힘들어요. 하지만 마지막 그 아이돌 시조새의 역량을 발휘해야죠.
やっぱりだ。
ど、ど、どうしよう。あんたたち、今すぐ。
아, 모모카짱 숨이 차.
そ。
모모카짱 숨이 차요.
行け早く。
タクト君、自分から突っ込んでた。タクト、ボス。
これ、借ります。
오토하짱 각성하나요?
あ、ちょ、ちょっと、うわー、タクト君返して。ここは絶対負けちゃダメだよね。よーし、頑張る よ
자, 모모카짱이 각성. 아, 근데 모모카짱이 아, 지금 일 렙 처음 이제 각성해가지고 스킬이 없네요. 그냥, 그냥 이거밖에 못하네.
ー。よ いしょ。うわ ー、うー んと、よいしょ。
아, 공격도 한 번밖에 못해요. 한 번에.
うわー、よーし、が、やはいと、よーし、頑張るよ
아이템이나 하나 먹어볼까? 스포츠 드링크 하나 먹어볼까요?
ー。うわー、よーし、がん、やよーし、が、よいしょ、消えちゃえ。わーい、勝てた勝てた。
자, 모모카짱이 물리쳤고요.
消えた。こいつが消したの。
노래의 힘도 없이 억지로
歌の力なし。タクト君。
おい。
あ。
モモカ、ビープの反応が消えたみたいだけど、あなたがやったの？大丈夫なの？え？
こいつも、そうなのね。はあ、
음악 슬픈 거 보세요.
潮時かな。
모모카짱이 지금 은퇴할 때가 다가오는 거를 느끼나 봐요.
確かな未来を輝かせてみせるよ。
자, 일 장 끝났죠? 뭔가 신나는 노래가 나오지만 저작권이 있을 수 있죠. 스킵할게요.
なんだ。ここは。
ようやく起きた。
아, 모모카짱 사복 입고 있어요. 아, 예쁜 거 보세요. 자, 근데 이 게임이 지금, 어, 재밌게 할 수 있으면은 또 재밌는 게임인데 일단 저한테는 취향이 안 맞아가지고요. 저는 이런 이렇게 오덕오덕한 게임을 제가 잘, 이런 거 제 취향이 전혀 아니죠. 그래서 잘 못하겠는데 오늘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나머지는 또 기회를 봐서 계속 또 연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마칠게요.